노란마켓에서 핸드폰을 구매해서 오픈하는 동영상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동영상 후기 이벤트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먼저 뜯어보고 그 안에 종이를 보고 알았어요. 그래서 이미 칼로 이렇게 제거되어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그럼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주소를 가리기 위해 잠깐 화면을 가렸다가 오픈을 할게요. 네, 박스를 열면 바로 이렇게 봉투가 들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본 그 후기 쓰고 이렇게 종이가 들어 있습니다. 사실 이게 몇몇 업체들이 있잖아요. 몇몇 업체들에서 주는 거를 다 보긴 봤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. 우선 셀카봉입니다. 셀카봉이 들어있었고 트래블 차저, C타입이 들어있죠. C타입 트래블 차저가 들어있고요. C타입 트래블 차저가 들어있고, 그리고 무선 충전기 또 C타입인데 아마 5V면 되게 낮은 걸 거예요. 그죠? 5V면 되게 낮은 거지만 그래도 우선 이렇게 wireless 차저도 있고, 보조 배터리도 있습니다. 4000짜리 있고요. 그 다음에 케이스죠? 투명 케이스, 우레탄 투명 케이스가 들어있고, 요즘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또 이렇게 마스크도 하나 챙겨주셨고요. 그 마스크 걸이도 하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셀 폰 브라켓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넣어주신 것 중에 가장 이게 그죠? 좀 애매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. 전 남자기도 하고 이게 그죠? 굉장히 꼬마 친구들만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어폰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제품이 들어있습니다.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뜯어보면 그죠? 이렇게 제 거니까 막 따라도 되겠죠. 박스를 잠깐 열어볼게요. 박스를 열어보면 안에 또 이렇게 제품 사용법이 들어있네요. 그리고 박스는 보시면 이 옆쪽에 이런 이제 스티커가 있어요. 그래서 보안 스티커를 제거하면 이제 교환이나 환불이 불가하다. 그 유심칩 꽂는 그 심이, 아, 그 뭐라고 하죠? 유심칩 꽂을 때 쓰는 그 핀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.
이제 핸드폰을 열어보면 박스는 살짝 옆으로 치울게요. 저는 노트 9을 구매했습니다. 노트 9을 구매했고요. 이렇게 노트 9이 들어 있습니다. 저는 화이트를 구매했고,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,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점은 이게 원래 이렇게 끝까지 안 오는 건가? 이걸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. 그래도 보시면 굉장히 두꺼운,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두꺼운, 여기서 보면 되겠네요. 좀 두꺼운 그 스티커가 붙어 있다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제가 지금 B급을 샀는데요. B급인데도 되게 흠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, 화이트라서 티가 안 나는 걸 수도 있는데 육안으로 들어오게 큰 흠이 있다거나 그렇진 않고요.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, 상태가. 이렇게 후기 영상 지금 받은 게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지금 보내주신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봤을 때 C타입, 이제 제가 C타입 핸드폰을 처음 쓰는 거라 좀 걱정했는데 여기 C타입 충전기도 주시고 해가지고 문제없이 별다른 구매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이벤트 미리 아셔가지고 저처럼 실수 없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또 좋은 상품 받으시고 노란 마켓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